근데 이거 유진이
유진?
자, 유진.
이겨준다면 유진.
두 명이에요.
쏘고 빼야돼.
아하, 벤카이.
아!
아, 이거 포세이큰 정하이 1대 심리 싸움.
힐링. 어이, 좋아이. 할만하죠 이러면은.
자, 본인이 이제 막는 쪽으로 갑니다. 해체
이거를?
자, 이거 반해체 했거든요?
진행. 반해체 됐거든요. 자,
설마.
그냥 안 와요? 그냥 안 와요?
어딨나요?
아니
자, 아, 위치가
벤카이, 와!
거든요 아직은.
위에서 아래로
그렇죠.
이런 기상천외한 거를 원래 그전엔 제트로 했잖아요.
흘러옵니다. 네,
지금은 세이지와 소바로 하다 보니까 안정감이 예전보다는 좀
이건 뱀이빨
아!
예, 안정감이 좀 떨어지긴 해요.
<laughs> 다쳤어요.
예. 근데 저렇게 텔 타고 들어오는 걸 어떻게 피합니까? 예.
예. 이제 혼자 남았습니다. 그대로 벤카이에게
여기는 텍스처가 그냥 어그로만 끌고 아유, 안 돼요!
네.
봤어요, 봤어요.
아유!
텍스처, 텍스처.
나갈 뻔했어요, 이거.
아, 이쪽, 이쪽.
이야,
아우!
아우.
잡았어요.
우리 텍스처가 예, 총이 조금 더 좋았던 걸로.
네. 아, 근데 정하이가 진 건 안 좋은 소식이에요, 이거는.
하지만 벤카이. 하지만 텍스처가 잡아줍니다. 아우, 체력 없어요. 둘 다 없어요.
자, 네.
아, 근데 지켜.
설치하는데, 아!
여기 더 없어요. 아, planting은 안 돼요. 하지만 텍스처가 다행히도
아. 네.
쳐들어와요.
어?
와!
아, 잠시만요.
맞고, 막고, 막고.
당황, 당황. 아, 근데 저지라서 일단 유진.
아, 이게 오히려 중력의 샘이 독이 돼가지고 빨려 들어가는 것 때문에.
아.
어? 뭐 하세요?
유진!
뭐 하세요?
시크릿까지.
여보세요? Thank you!
내 총.
아, 마인드 프릭 제발 thank you!
너무 좋아요, 지금.
<laughs>
아, 방금 전 라운드도 윈도우 뚫을 때 중력의 샘과 연계됐던 그 타이밍. 그리고 여기 봤어요. 봤어.
와.
아유.
괜찮아요. 예.
네.
욕심을 안, 네, 야.
아, 다바이 선수의 욕심 아니었을까요?
네, 예. 어차피 죽어도
자, 들어가네요.
구동이.
뱀이빨. 그렇죠.
그렇죠, 이거죠.
아, 구덕이라 이거를
아, 텍처!
이야!
잡아내요. 쟁 선수 boosting했던 쟁 선수를 바로 잡아내면서 텍스처 선수가
잡았어요!
머리가 작아도
뒤쪽으로 갑니다.
자, 텍스처 많이 벌렸어요.
보인다.
각 많이 벌렸어요. 텍스처.
그렇죠?
아, 너무 아픈데 벤카이 잠시만. 아, 예, 가야지 이러면.
벤카이 아파요.
근데 이대로 잡혔어요. 그 텍처 위치가 좋아서.
제가 어딜 봐야 되나요? 위치 볼 때가 너무
텍처 위치가 좋아요. 아,
아.
많았죠. 램프와 베이스가 모두 열립니다.
부활 위치 봐야 돼요.
자, 정말 일단 마이프릭.
와, 이거를 살려줘요. 와, 이거 시크릿 때문에 이 시크릿이
노호!
이야.
자, 먼저 정찰자를 통해서 위치 확인.
봤네요. <laughs> 봤어요?
자, 바로 숨어 있죠?
봤어요? 봤어요?
아, 머리 보여요. 머리, 머리, 머리.
예, 아, 시크릿 잡았어요.
네, 아, 옆쪽 시크릿
네.
예, 텍처가 아니고 시크릿이죠.
선수가.
예, 텍처가 모른 척 해달라고 좀 하네요.
와.
와, 이걸 참다뇨.
와. 자, 이거 지금 3kill까지 노리는 거예요, 이거 지금 벤카이.
간담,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안 돼요. 아, 제발요!
안 돼요! 안 돼요!
가보자!
그만해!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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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그만! 다 죽어, 이거!
아, 와.
아니에요. 텍스처가 해결해놨습니다.
예.
야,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추적자 아니었으면 진짜. 아.
큰일 날 뻔했네요.
왜 추적자가 저기로 가지?
예.
<laughs> 깜짝 놀랐을 것 같은데. 담원기아의 손을 들어주네요. 와!
와, 이거를 시크릿!
와!
와!
단타가 아니고 난전에서는 예, 힘들어요.
붙었어요. 붙었어.
예.
텍스처가 일단 정리해줬습니다. 이러면서 B 사이트 완전히 비게 됐고요.
그렇죠. 이런 걸 한 단어로 이제 총기 차이. 예.
그렇죠.
자금을 관리 잘해야.
오, 페인트탄?
아야야야야.
데미장식.
데미장식!
아,
아하!
와!
와, 시크릿!
와, 근데 오늘 시크릿이 이 장막과 우장벽 그 사이의 틈에서 이 1인치 요 센스.
시크릿! 야!
아,
깔끔한 인트로의 마지막 장. 근데 페이퍼렉스.
계속 비흔들다가 이번에 한번 A로 가는데 벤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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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하이.
많이 때렸어요, 그래도.
예, 스킬이 좀 들어갔었는데 두 명 끊어냅니다.
담원도 의식을 하고 있어.
자, 근데 지금 죽을 것 같거든요? 한 명, 두 명, 와.
아!
근데 이거 부활을 못 써서 어차피.
예, 페인트 탄까지 한 번 더. 이거는 약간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텍스처.
예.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포세이큰이 만약에 여기서 총기를 먹을 수 있었으면 얘기가 달라질 텐데.
지금 그런 이득들을 안 보여주고 있는데 이걸 하려고요.
아니 소바 잘
이거를 설마 이렇게 쉽게요?
다 했네요. 예, 다 했네요. 괜찮아요.
벽.
자일하려고요. <laughs>
아까 자힐이랑
예.
자일하려고요. 예.
벽으로 한번 죽는 걸 막는 그런 용도는 있겠습니다.
힐해야죠. 벽 치고 그쵸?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laughs> 잠깐만.
중력의 샘, 중력의 샘, 중력의 샘!
야,
장전할 타이밍 걸고!
아, 총알이
장전만 하자.
지금 긁고!
없었어요.
장전만. 아이고. 그리고 그
아,
아!
와중에 벽미스. 그러니까 이래서
총알이 없었어.
와! 설 못해요!
여기 어디야?
설 못해요!
여기 어디야? 아니 봐봐.
설 못해요!
마인드 프릭 여기 어디야? 야!
이 벽을 왜 이렇게 깔아?
<laughs> 설 못해요!
포세이큰 벽 뭐야 이거?
너 세이지 하지 마.
와, 유진.
오, 자, 찡만 남았네요. 찡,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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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괜찮아요. 시간 끌면 돼요. 도망가.
자, 3초, 3초예요.
도망.
3초.
도망.
조금만,
살아만 있으면 돼요.
제발.
조금만, 1초만.
살아만, 살아만.
아우, 됐네요.
됐어요. 뭘 하고 싶은 데 다 해도 돼요.
와.
클릭이 갈까봐 저는 이런 거에.
와,
예, 이래서 연막 안에
아.
아, 이거 너무, 근데 스킬 너무 좋았는데.
없었으면 가까이 좀 예.
총기 뺏겼어요, 근데 이거.
어?
어?
벤카이까지.
이 코스트.
어?
아, 진짜.
텍스처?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아니 텍처 반응. 너 텍처!
어? 텍스처!
이야, 텍스처.
자, 이거 인트로 와야죠, 지금 빨리.
너네 램프 있으면 어쩔 건데.
예, 어쩌다 보니 너희는 갈 수 있다. 자, 램프
사운드 내서 불러드려야 돼요.
자, 이거 불러야죠.
양쪽입니다.
불러드려야 돼요.
불러야죠. 불러야죠.
불러드려야 돼요.
불러야죠. 불러야죠.
뒷각, 뒷각, 뒷각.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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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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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와, 인트로.
반했어요. 반했어요. 반했어요.
한 명 더?
이야, 이겼어요, 이거.
아, 인트로.
데미 장식에 대한 위험성도 있고요.
네.
아하, 뱀이빨로 한 번 더 막.
이야, 찡 잘 밀었어요.
야, 이거는
이거는 제가 볼 때 추적자의 어그로 끌렸어요.
에, 설치 중. 아, 월 샷으로 좀 맞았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들어올 때 찡 선수가 한번 데미지식 쓸 것 같거든요.
구덩이 이러면은 그냥 이거 타이밍 안 맞았는데. 아, 타이밍 안 맞아요. 이거 안 맞아요. 아, 너무 아쉬운데요.
다시 한번 데미 장식. 아, 긁혀요.
아,
자, 시크릿 혼자 남았습니다. 4명.
어?
그래도 오늘 변수를 만들었던 시크릿.
오, 월 샷.
말았어요. 확인했어요.
아, 하나만 더.
아, 너무 좋았는데.
아, 아,
아, 아예 램프를 막아버립니다.
아, 옵저버가 신속 반응 맞았는데요?
<laughs>
아우, 약간 걸리긴 했는데
야.
하나라도? 아, 뚫렸네요.
저.
메인 못 가면 오퍼 drop, 오퍼 스파이크 drop, 스파이크 drop, drop. 아!
아!
아니
포세이큰! 아하!
아! 이러면 유진이 해줘야 돼요. 17초거든요. 15초. 백업이 오긴 왔어요. 지금 한 턴만.
좋았죠.
그렇죠.
와,
아, 유진!
그렇죠. 한 턴 잘 버텼어요.
11초, 11초, 10,
지금.
시간, 시간, 시간.
9. 아, 좋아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6, 5, 자.
아, 한 번만.
설치가, 아, 설치만 안 되면
아.
근데 안쪽 서려가지고 아,
될 텐데.
벽 설치돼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아깝네요.
포세이큰.
아, 마음이 너무 따뜻하다 보니까.
아.
예, 자, 스파이크 B 앞이에요.
자, 근데 뛰었어요. 이거 지금 진짠가요? 살리고 baiting.
좋아요.
그렇죠.
아, 좋아요.
잘 잡았어요. 시크릿. 네.
이거 지워주고, 그쵸? 이러면 오퍼에 대한 집중도가 이거 보세요.
자, 와요. 와요.
아하,
그러니까 이런 것
이야.
텍스처!
때문에 이런 자리에 계속 있었던 거예요.
이거죠.
오!
정하이 월 shot으로 잡아내고요.
네, 앞쪽에 있었던 정하이 선수가 또 한번 그리고 야하!
아, 텍처. 그렇죠, 정하이.
자, 벤카이 선수 혼자 남았습니다.
30 seconds left.
자, 스파이크가 어디 있을까요?
나 마무리.
밖에 있었죠.
이거 A 없다는 거 알아서 내 뒤통수 열린다.
B 흔들 때 지금 가자.
근데 체력 관리가 안 돼서 이게 어?
아하, 정하이.
벤카이가 뒤를 돌아와주면 thank you고요. 이거 정하 입장에서.
그렇죠.
그렇죠.
아, 인트로 전데요?
자, 사이트 들어와요.
인트라 그래 한 명은 잘랐어요 지금.
근데 중요한 거는 안 돼요, 안 돼요!
포세이큰, 아, 옆에, 옆에.
어이!
아하, 터널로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아, 진짜 위험했어. 이거 유진이 못 잡았으면은
그렇죠.
자, 봤어요.
어그로마, 어그로마, 어그로.
왼쪽에 오는 거 알아.
아니요,
아, 다바이, 다바이, 다바이.
왼쪽에 오는 거 알아요.
조심해야죠.
앉아야 돼. 아!
아! 를 두지 않는 선택을 해줬고요.
네, 그쵸. 저게 맞아요.
네.
페이퍼렉스가 지고 흔들 거라서.
아, 찡에게 너무 무난하게
야.
네.
지금 끊기고 있어요.
네.
아, 무결점.
근데 이제 알아요.
확실히 빨리 뛰자고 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힌 걸 한번 뚫어내야 돼요.
좋아요.
예.
이렇게 과감한 움직임 좋았습니다.
자, 근데 사이퍼 덧 걸리면 죽어요, 바로.
자, 장막과 함께 그리고 정하이와 인트로 2명.
잘 잡았어요. 잘 잡았어요.
<laughs> 드바이가 인도하는 비랑 같이 가가지고 와, 근데
아,
해야 돼요.
시간은 담원 편이에요. 시간은 담원 편입니다.
자, 정하이 좋아요.
근데 문제는 총기를 못 살린다는 건 뼈 아파요. 예, 일단 이기긴 했어요. 이기긴 했는데 아,
네. 아,
아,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총기가.
총기를 못 살린다는 건 뼈 아프네요. 예. 나갈 수 있나요 이거?
자, 위치 조심하고요.
갇혔는데요 안에.
네, 아, 다바이, 아, 마인프리까지 텍스처와 정하이를 끊어냅니다.
아, 무너져요, 무너져요.
아, 바깥쪽 벤카이. 와,
3대 5로 교전하는데 심지어 그 상황에서 추적자가 눌려지다 보니까 위치가 다 찍히니까 막힐 수밖에 없었죠, 이거는.
부문에서 아, 오?
오! 잡았어요? 오퍼레이터?
이거는 인트로 덕분이에요. 인트로가 걸려가지고 오히려 집중력이 좀 많이 흐트러졌고.
네. 자, 하지만 벤카이와 다바이가
안 돼요, 안 돼요, 안
안 돼요!
텍스처 나무로 모두 나왔네요.
돼요!
혼자 남은 텍스처. 아, 진입하나요?
아.
네, B 사이트가 워낙 좀 끊기는 바람에 일단 A 사이트로 들어가 보는데
자.
위치 봤죠?
찍긴 찍었어요. 찍긴 찍었는데 아!
아,
미세하게.
오! 일단 내려보냈어요. 네.
자, 지금 근데 인트로 선수가 지금 복도 쪽으로 깊숙하게 팠거든요.
스위치 쪽을 바라봐 줍니다.
근데 오히려 지금 문 열어놔가지고, 아이고 오히려 문 열어놔가지고 지금 불안해요 인트로가.
나무와. 자, 스위치 2명.
<laughs>
<laughs> 위치 빠르게
그러니까 이게
역으로 당하고 있어요.
피라미드 뒤쪽으로 숨었어요.
아 진짜 오히려 지금 아 이거 삼각 사각 오히려 지금 안 좋아졌거든요.
<laughs> 아! 각조에 들어와요.
아, 오퍼에 다. 아, 어렵네요. 찡 선수의 오퍼 제트. 어떤 느낌일지 바인드에서는 좀 약해 보이긴 했는데. 아, 포세이큰 살아나요.
이야, 잘 잘랐어.
근데 다른 쪽에서 지금 굉장히 좀 좋은
오? 잠시만요.
이거
소식들이 들려오는데요.
셋 잡았어요, 지금.
괜찮아요. 할만해요. 바이퍼의 위치로 어그로 끌었고, 에 좋네요.
네, 비밀발 한번 깔아놓으면서 인트로.
아. 자, 그리고 미드 팠어요.
오퍼 들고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자신감인데
오, 유진 좋았죠?
자, 각 벌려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알고 지금 대문으로 들어왔습니다, 두 명.
중문 아이고 아이고
다바이를 봤는데 약간 늦었죠. 자, 텍스처가 일단 다바이 잡아줍니다. 정하이 선수가 지금 입구 쪽에서.
텍처가 뒤에서 치겠죠?
네. 아, 그렇죠.
네.
아.
시원하게. 미드 쪽에서도 텍스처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텍스처 선수가 계속해서 미드를 파주고 스위치를 장악하고 뭐 오는 선수들 백업을 막아주는 이런 전략을 <laughs> 했던 건데 사실 텍스처 선수가 계속
그렇죠.
네, 아 좋아, 이런 거 좋아요.
끊겼어요. 아.
와, 잘 끊었어요.
<laughs> 야, 근데 이건 좀 징 선수 당황했겠어요.
진짜 좋았어요. 어?
시크릿 한 번 더, 두 명까지.
너무 잘했는데요?
자, 3대3 동수가 됐습니다.
와 이거 화살 한 대 더.
화살 제대로 날아왔죠. 충격을 약간 먹었죠. 인트로까지 한 명 더. 자, 사이트 뒤쪽으로 두 명의 선수 기둥 하나.
지금 나가야죠. 예.
오!
<laughs> 예.
잘 잡았어요. 아, 머리 맞았죠.
포세이큰은 어떻게 살리려고 좀 보여준 건데 지금 장전한 거 알면 나가야죠. 어?
어? 또 사고 나요, 이거?
장전 사운드 듣고 나가는 인트로가 좀 머뭇거리는 바람에 네.
그 아까도 다바이 선수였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자, 텍스처
맞아요.
수폭 있어요.
선수 왼쪽 보세요.
자, 또 클러치!
왼쪽 봐주세요.
날아요! 아! 텍처!
아!
<laughs>
또 클러치예요, 이 다바이!
확실하게 이제 브리즈에서의 속도전은 페이퍼렉스가 가져가네요.
네.
언제 들어와야 되는지 적절한 시기에 좀 들어와 줍니다.
본인들의 총기가 유리한 걸 알기 때문에 빠르게 또 속공을 치고 들어오면서 잘라내고 들어왔죠.
네. 아, 근데 벤카이 선수가 이 맵에서 진짜 계속 좋네요.
시간이 부족했을 수도 있어요 이게.
아, 근데 미드가 열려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를 들어온 건 진짜 강심장이네요.
그
A 다 열렸어요,
아,
나무에서 지금 2명
지금 이게.
아니 이거를 one way를 무시하고 그냥 들어온다고요?
들어오고.
그러니까 보통 걸어 들어와도 시원치 않은데 그걸 뛰어서 들어와 버리니까.
하러 가나요? 시크릿?
어렵습니다.
네.
텍스처 선수와 인트로 시크릿 선수가 남았습니다만 포세이큰에게 1명, 2명.
와 진짜 잘 쏘네요.
그리고 각도를 알아요. 포세이큰 어디로 올 건지 그 다음에 이미 가 있습니다.
야, 에임 돌리는 속도가 와 진짜.
이미. 네. 아, 포세이큰 4명.
야.
롱으로 뛰어오는데 벤카이
일단 메인 쪽 근데 와인이 있어요. 문제는.
자, 이거 의심하느냐 마느냐.
잘 팠어요 지금 벤카이.
의심.
그렇죠.
와인 걸렸어요. 와인 걸렸어요.
와인 걸렸죠.
와인! 와인!
그렇죠.
와인! 아, 인트로 이겼어요.
인트로 일단 정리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마인드 프리크 텍스처가
아, 다행이에요. 자, 이러면은 페이퍼렉스 천천히 해야 되거든요 지금.
헤븐.
포세이큰 아직 안 돌아왔어요.
자, 충격 화살 안 맞았고.
아, 안 돌아왔는데 먼저 싸웠어.
와.
터지죠 이거는.
좋아요.
아, 마인드 프리크 하지만 그렇죠.
네, 근데 이건 안 괜찮은데요?
텍스처 언더 헤븐 쪽 잡아줬고요. 위에까지.
집중해줘야 돼요.
시크릿
시크릿 킬?
칼로 죽었는데요?
칼 뭐죠?
칼? 뭐 칼을 집어 던졌나요?
예, 칼 뭐.
어떻게 잡았죠?
<laughs> 아, 우연히 아 그만큼 지금 잘 맞고 있다.
네.
요런 느낌인데요. 자, 벤카이 선수가 일단 클릭을 잡아냈습니다.
와, 이거 졌으면 사고 났어요, 진짜.
그렇죠. 아, 텍스처 4kill.
다행이네요. 예.
자, 마켓의 다바이 라스트. 오, 봤죠?
네.
그대로 유진이 칼날 폭풍이 벌써 나왔죠?
아.
아, 너무 아쉬운데요.
아하.
아,
이거
자.
이게 안 들어갔네요.
셰리프였는데 일단은 정하이.
그래도 안쪽까지 들어가는데 활로는 열었고.
내려오면서 야, 유진 끌어치기.
자, 장벽. 오,
발가락 봤나요? 못 봤잖아요.
못 본
안 걸렸어요. 안 걸렸어요.
네,
것 같아요.
안 걸렸어요. 인트로 팝니다 이러면.
근데 약간 싸한 것 같아요 지금.
갈만해요.
자,
옵저버님 그쵸?
마인드 프릭이라서
인트로.
아니, 가주세요.
자, 벤카이 들어오는데 지금 인트로가 먼저예요.
약간 싸요.
인트로가 먼저예요. 피킹.
오른쪽. 아, 너무 아쉬워요.
아! 와, 이걸 써놔요 벤카이. 와.
아, 약간 싸했죠.
어?
어?
자, 유진 일단 한 명 언더 헤븐 쪽 끊어냈습니다.
문 닫고.
근데 헤븐 이미 올랐거든요. 오른쪽으로.
아, 이거는 예.
아, 제로 포인트.
지켰어요. 일단 지켰어요 이거. 아, 설치까지 해야 돼서 했는데 사르쿠레 분도 지켰고요 이거.
어? 근데 이거 괜찮아요, 그래도. 예.
아, 뒤에.
해체하고 있고요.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예. 뭐 아쉽긴 하지만 4대 3이고 화살 좋은데요, 다바이.
자, 추적자
나무에 꽂혀요.
집중력이 되게 좋아요, 다바이.
네.
들어왔는데 킬조이 궁까지 들어왔어요 이거 지금 킬하면서 지금 각이거든요.
봉쇄, 봉쇄.
아, 트레이드가 안 났어요 지금 일단.
자, 자리가. 근데 인트로와 유진 선수가 한 명씩을 정리. 그래 정하이 선수도.
그냥 아니, 사이트 들어가게 냅둬도 돼요.
유진 교전할 때 인트로 나오면 돼요.
상관없어요. 네. 아우, 좋네요.
아,
자, droning을 통해서 한번 마지막으로 남아있었던 인트로 선수가 두 명을,
야, 인트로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그 템포 전에 인트로가 그냥 캐리했네요.
세 명.
다 잘려요 이거.
정하이, 정하이, 정하이. 자, 총기가 너무 짧습니다. 자, 정하이 선수가 일단 미드 쪽 하이 미드에서 계속해서 좀 지켜보고 있긴 한데, 아, 다바이 나오네요.
장막 거쳐지면은 아, 이번 성광 좋았네요. 깔끔하게.
아우,
아우,
아, 인트로.
걸렸어요.
아니다. 아, 옆에 가보자 있었는데.
자, 뺄 수 있나요?
근데 여기도 한 명 더 있습니다.
아, 인트로!
아, 인트로.
이야, 다바이까지 잡아냈고요. 자, 가부자
자, 점프 사운드 내고
혼자 남았습니다.
인도하는 빛 하나?
사운드 났죠?
깔끔 깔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시간만 끌면 돼요. 시간만, 시간만. 그렇죠.
아, 좋았어요.
아, 정하이.
공수를 착각했나요?
<laughs> 자, 위치까지 찍히게 되면서
<laughs>
아니 반을 잘못 구웠는데 예.
시크릿 그리고 정하의 선수까지. 와, 이번에 210포인트와 함께하는 담원기아.
아, 교환 좋아요 시크릿.
시크릿과 텍스처 3대3. 하지만 포세이큰의 샷 너무 날카롭습니다.
잘 쏘네요. <laughs> 잘 쏘네요.
잘 쏴요, 잘 쏴요.
이야, 잘
아이,
와.
쏴요
포세이큰
야,
포세이큰.
잔인한.
한번 하다가 이거 한번 우클릭 박히면 가요 이거 그대로.
와, 이렇게 찍어 누르네요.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가질러 가죠.
아,
아, 벤카이 들어오면서 시크릿을.
Run and gun 엄청 좋아요.
예?
파편탄에 갔고요.
예.
일단 이러면 7대7은 확정인데 문제는 무력화 명령이 오면은 아 이게 문제라서 이게 움직이는 봉쇄예요 사실상.
너무 빨리 왔네요.
예, 이게 run and gun을 하면서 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근데 상대는 스킬 못 쓰게 만든다? 그러니까 이게 큰 거예요. 7대7인데
인트로, 인트로!
걸렸어요. 아! <laughs> 월 샷과 이렇게 찍히는 거에는 네, 당할 수가 없습니다.
아! 아니 오딘인데 지금 언더헤븐에 들어가요? 바로 죽어야죠.
맞아요.
거기에요.
맞아요, 맞아요.
쏘세요. <laughs> 자. 그렇죠.
아, 인트로!
아, 인트로!
네, 포세이큰, 포세이큰. 그렇죠. 유진 선수가 자, 우리 벤카이 한 명, 한 명, 한 명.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라스트, 라스트!
어이!
인트로입니다.
아,
야, 진짜 오딘이 진짜 많이 해내네요. 봉쇄 먹었어요 이번에 인트로.
돼요 돼요. 에, 걱정하지 마세요. 돼요. 예.
아, 네.
3초 턴에 그냥 눌러 준비해야 되는데 근데 이거
네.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아, 근데 벤카이 진짜 무섭네요.
야 벤카이 역으로. 야 진짜 영리해요 벤카이.
벤카이,
아,
와
아!
벤카이 위치 너무
네, 일단
이거 벤카이 너무
좋았어요.
다발 걸렸어요.
영리해요.
다발 걸렸고.
아, 봤는데 아니요.
뒤에, 뒤에,
와!
와, 인트로!
아! 정확하게 파편탄.
자, 할 거 다 했습니다.
자, 마지막 포세이큰 선수가 남았습니다. 이를 텍스처 선수가 월 샷으로.
와우.
오!
야, 시간
아, 오늘 시크릿이 이
감 진짜
없으니까.
나무 라인을 진짜 잘 지키고 있어요.
좋아요.
예.
예. 자, 들어갔다는 정보가 들어왔기 때문에 아.
자, 이러고 그냥 사이트로 다 돌아가면 언더헤븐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언더헤븐 들어가면 인트로 오딘 또 터집니다.
설 안 돼요 이거.
자, 다바이 혼자 남았네요. 하지만 우리도 많진 않네요. 두 명입니다. 설치 안 되고요.
네.
뭐 남은 시간은 이거 예, 오리진 칼 돌려야죠.
소리 났어요.
까지. 아 이거 좋네요 유진.
야, 다 찍었어요. 이거 벤카이까지 찍었어요.
인트로 선수. 아, 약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살짝 뒤를 아!
자, 가둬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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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둬놨죠. 아!
<laughs> 아니 인트로 성능 확실한데요?
<laughs> 아, 야무지네 인트로.
야 상승이료?
칼폭으로
그렇죠.
상석이려.
아 그렇죠.
아,
시간 오케이 안 돼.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시간! 4초 때문에 졌어요.
좋았어요.
설치 못하죠 이러면.
이거죠. 굳이 싸울 필요
나이스.
야,
없습니다만.
가요.
앉았어요. 앉았어요. 두 명.
예, 이거 봐요.
아,
그러니까 이래서 말씀드린 거야.
아, 이걸 좀 선 넘었어요.
요렇게.
이거는 오퍼레이터는.
그러니까 안일하게 하면 안 된다.
아,
자, 찡 선수가 지금 변수 만들려고 나가 있는데 곧 연막 꺼져요.
아!
이야, 터졌어요 이거.
그러니까 이런 느낌. 아, 이게 가장 좀 우려됐었던.
인트로가 굴린 스노우볼이 엄청나게 크게 굴러갑니다 이거.
근데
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인트로잖아요.
아, 인트로 이거죠. 아, 이
이거 봐요.
아, 요거요,
그러니까
맛이에요.
요거.
얼마나 이뻐요.
예,
예?
아,
얼마나 깔끔해요.
예쁘잖아요.
너무
네.
이 봐요.
좋아요.
오퍼는 텍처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가는 게
그렇죠.
아, 텍처가 들어야죠, 오퍼는.
이렇게 해야죠.
이것이 바로 제자리입니다.
예.
바로 타일 공사 들어가주고요.
예.
자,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그 사이에 정하이는 회수 다 작업 끝나고 메인에 대한 정보와 나무 라인까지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훑어봤어요.
자, 장벽을 세워주는 페이퍼렉스. 자, 모든 것들을 걸었습니다.
자. 아, 인트로 한 번 더!
인트로! <laughs> 이야, 시크릿!
아니, 저기에 들어가 있으면 월 샷 당해야죠.
자, 그리고 마지막 샷마저 결국 오늘의 주인공은 담원기아의 인트로 선수였습니다.
<laughs>